텐 미닛도 하고 싶은데.
두근이 있는 버전으로 새로.
맞아요. 도균이 있는 버전도 만들었어요.
그거 말해도 되는 거야?
그걸 그거 말해도 되는 거야?
이야, 최고.
와우.
이게 맞나?
모르겠다.
새로운 스포 요정.
네.
그럼 이 스포를 마지막으로 저희는 인사를 드려보도록.
성민이 형! 손 들어요. 자, 이렇게 인사합시다.
클로징 멘트.
이게 맞는 것 같아.
합시다. 죄송합니다.
네?
예.
아, 네. 이제 여러분 시간이 다 돼가지고 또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오늘이 이번 주 이번 주인가?
어, 이번 주 마지막.
이번 주 마지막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근데 팬싸 많이 남았으니까 더 많이 와주시고 저희도 더 이제 뭐 에스엔에스나 라이브 같은 거 많이 킬 테니까 활동기처럼 느끼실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았어.
그럼 지금까지 에이투메이저였습니다.
에이투메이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여러분.
So much.